네, 이선생입니다. TAT급 기출문제 테마학습 거래자료 입력의 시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 테마는 계약금을 지급하고 수령하는 데 대한 상황에 대해서 테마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계약금 입금 테마가 되겠습니다. 33회 울진 산업부터 실습을 할 건데요. 바로 문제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증빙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거래자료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료 1은 제품 통조림 판매 주문에 대하여 발급한 견적서다. 예, 실무에서 우리 견적서 많이 쓰죠. 자, 그 다음에 제품을 판매 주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계약금을 수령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또 뭐 입금표가 있기 때문에 이건 매출 계약금이 아니라 매입 계약금이 아니라 매출 계약금이라는 거. 그 다음에 판매 주문에 대한 계약금 10%를 너무나 명확하죠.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계약금이 공급가액이 10%니까 여기 바로 위에는 이 74만 원이 10%가 이제 되어진 금액이라는 얘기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보니까 뭐 견적서가 전체적으로 814만 원이 이제 전체 계약 금액인데 공급가액 세액을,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급가액이 그쵸 740만 원인데 이 중에 부가세 정도 되는 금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74만 원이 우리가 분개해야 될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분개를 해드리면 일단은 보통예금이죠. 차변에 보통예금. 자, 그 다음에 74만원. 자, 그 다음에 선수금. 그쵸. 역시 74만원. 상당히 쉽습니다. FAT 1급 수준이죠, 거의. 자, 그 다음에 거래처는 이제 국민은행이 되겠고요. 네, 우리 AT는 거래처를 걸죠. 그 다음에 한국산업. AT는 금융기관에도 거래처를 겁니다. 네, 전산세무랑 다른 점이죠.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바로 입력을 들어갈게요. 자, 회사 코드 2133 울진산업입니다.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서요. 제가 일반전표 입력할 때 지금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보통은 자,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컨트롤 A를 눌러서 이제 간편 입력으로 바꿔 놓으신 다음에 실습을 하는 것을 많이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날짜가 밑에 있는 여기 아래쪽에 분개 부분을 이렇게 좀 밑에 눌러서 이제 띄워 놓으시고 이렇게 한 분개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세팅을 하시고 하면 상당히 도움됩니다. 일반 전표 입력, 사실 이제 이 부분은 어음을 입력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권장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어쨌든 좋고요. 우리가 이제 날짜가 아까 우리 봤을 때 6월 4일이었습니다. 6월 4일. 그 다음에 이제 차변의 보통예금, 그 다음에 국민은행이죠. 국민은행. 그 다음에 74만원 대변의 선수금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한국산업, 한국 이렇게 검색하시고 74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FAT 1급 수준이죠. 상당히 쉽습니다. 예, 계약금은 그냥 점수를 주기 위해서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빠져나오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16회 대호산업입니다. 그러니까 16회랑 33회 두 번밖에 안 나왔어요. 엄청 오랜만에 나왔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 시험에도 좀 어느 정도 텀을 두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뭐 워밍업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일단 이 당시엔 날짜를 줬어요. 5월 16일 거래자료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뭐 일반 전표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료 설명을 보니까 조아산업의 제품 판매 수주서를 접수하였다고 되어 있고요. 수주서라고 하면 이제 계약을 우리가 이제 매출을 딴 거죠. 예, 수주. 발주는 상대방한테 우리가 매입을 하기 위해서 견적을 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게, 주문을 하는 게 발주서고요. 우리가 제품을 주문을 받으면 수주서라고 합니다. 수주. 자, 어쨌든 5월 16일 현재 조아산업의 외상매출금 잔액과 5월 16일 현재 조아산업의 외상매출금 잔액과 계약금 10%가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 입금되었다고 했어요. 이거 꽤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앞에서 풀어봤던 건 좀 쉽게 낸 건데 요거는 이 부분을 우리가 거래처 원장을 조회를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같이 이제 볼 건데요. 자, 보니까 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딱 이거 하나 있죠. 506만원, 요게 우리가 이제 받아야 될 돈인데 전체 금액 중에서 공급가액이 10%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46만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뭐 그냥 편의상 10% 이렇게 하시고 일단 46만원 플러스 우리가 조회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특정 날짜에 외상매출금 잔액을 물어봤기 때문에 거래처 원장 조회를 하셔야 됩니다. 거래처 원장을 조회하셔야 돼요. 자, 요거부터 먼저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은 거래처 원장은 이쪽에 있죠. 또 빨리 찾을 수 있는 퀵 서치 기능은 F10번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거래처 원장 이렇게 치시면 더 빠릅니다. 예, F10번 누르고 전 이제 이 방법 많이 쓰거든요. 자, 그리고 0516, 0516, 그 다음에 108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거래처가 특정되어 있죠. 조아산업, 조아하고 조아산업이니까 자, 아 참, 울지산업이 아니라 3116, 예, 회사 코드 바꿔야 되겠죠. 아 참, 2116. 예, 시겁했어요. <laughs> 자, 거래처 원장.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왜 조아산업이 안 나오나 했어요. <laughs> 자, 여러분도 <laughs> 이런 경험 종종 있으시죠? 예, 테마학습이다 보니까 자꾸 이제 거래처를 바꿔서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정신이 없었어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날짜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요. 예, 계정 과목. 보통 이제 우리가 전산회계 1급이나 FAT 1급 준비할 때도 이렇게 이제 잡아놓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현재라고 표시를 하면요. 뭐 현재 잔액, 어느 어느 날짜 현재 잔액하면 그 날짜로 그냥 묶으시면 돼요. 물론 1월 1일부터 5월 16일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아산업 나와 있고요. 보니까 1030만 원이 잔액이네요. 그죠? 자, 요거 확인됐고요. 자, 그러면 분개를 밑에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금 내려놓고 분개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이제 일단은 조회를 한 금액을 먼저 분개를 해볼 필요가 있죠. 우선은 선수금부터 계약금을 미리 받았으니까 선수금 46만원 먼저 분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외상매출금, 줄여서 이렇게 표현할게요. 외상매출금 우리가 조회한 금액이 아까 1030만원 있었어요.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식회사 조아산업 줄여서 이렇게 할게요. 줄여서 주식회사 조아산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차변은 보통예금, 예, 보통예금 이렇게 하셔서 1076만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요. 이건 이제 거래처가 국민은행이죠. 예, 이렇게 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는 뭐 그런데요. 얘가 좀 특이사항이죠. 예, 요거를 우리가 이제 조회하셔서 요걸 같이 정리해야 된다는 조금 신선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옛날 문제 되게 신선해요. 이런 형태의 문제는 앞으로도 출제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준비를 하시면 좋을까 싶습니다. 33회 너무 쉬웠어요. 그죠? 자, 바로 입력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 주시고요. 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컨트롤 A 누르시고 계정 과목을 간편 설정 바꿔 놓으신 다음에 쓰시면 조금 더 입력하기가 좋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 부분도 눌러서 밑에 분개가 보이게끔 해주면 좋다. 이런 것들을 좀 권해드립니다. 자, 계속 보면요. 날짜는 5월 16일이죠. 예, 그리고 차변의 보통예금 국민은행이었죠. 국민은행. 그리고 국민은행이 당좌가 보통인데 보통이에요. 그 다음에 1076만원 대변의 선수금, 네, 조아산업, 그 다음에 46만원. 자, 그리고 역시 외상매출금 역시 조아산업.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요. 위랑 아래처가 거래처 같잖아요. 아래가 플러스 엔터, 숫자 키패드로 플러스 엔터를 치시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 사실 이건 <laughs> FAT 1급 때도 말씀드렸는데 플러스 엔터 치면 이렇게 거래처 복사 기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효율적으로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빠져나올게요. 자, 이번에는 계약금 지급 테마입니다. 선급금에 대한 테마죠. 자, 27회 동우산업을 준비를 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거래자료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금보창호 주식회사의 사무동 증축공사, 이게 건설 중인 자산이죠. 네, 계약금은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인데 건물을 짓고 있는 중에 관련돼서 이제 우리가 계약금을 받으면 또 계약금을 주게 되면, 계약금을 주게 되면요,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합니다. 견적서상 공급가액의 10%라고 되어 있는데 공급가액의 10%는 뭐 여기 보는 세액이죠. 그리고 또 친절하게 국민은행 보통예금 입금 내역에 날짜 찍어줬고요. 거래처 찍어줬고 찾으신 금액은 이제 인출금액이죠. 대변의 보통예금이죠. 1,500만원 금액까지 딱 찍어줬습니다. 뭐 여기까지 보면 사실 위에 있는 견적서를 못 봐도 이것만 가지고 판단을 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예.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분개를 하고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요 위에서 공란의 분개를 좀 하겠습니다.
자, 좀 넓게 쓸게요. 자, 일단은 날짜는 5월 15일자로 거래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이죠. 건설 중인 자산. 그 다음에 1,500만원. 건설 중인 자산은 따로 거래처를 걸진 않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거래처를 거는 게 맞다고 봐요. 우리 공식 정답은 거래처를 걸지 않는 것으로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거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거는 걸로 풀어드릴게요. 거래처를 안 걸어도 되는 걸 걸었을 때는 감점이 없습니다. 근데 거래처를 걸어야 되는 걸 안 거는 건 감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금호창호라고, 금보창호죠. 금보창호라고 거래처를 걸어주는 쪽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식 정답은 역시 거래처를 걸지 않는 걸로 되어 있긴 합니다. 자, 바로 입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코드 2127 동우산업 되겠고요. 자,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서, 자, 날짜는 5월 15일. 자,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이죠. 그 다음에 거래처를 걸을게요. 저는 금보창호 1,500만원, 대변에 보통예금, 국민은행. 자, 다음에 같은 금액 1,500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이 있다면 건설 중인 자산이란 거 꼭 좀 기억하시고, 요거는 그냥 제가 공식 정답은 없지만 트렌드상 AT가 거래처를 많이 걸게 해요. 그래서 그냥 걸어도 크게 손해 없습니다. 부분 점수는 보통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깎이지 않아요. 제가 해커스 금융에서 이제 TAT 2급 강의도 했었죠. 근데 많이들 질문 받는 게 이제 저런 경우에 안 걸어도 되는 걸 걸었을 때 감점이 있느냐? 예, 걸어야 되는 걸 안 걸었을 때는 일정 감점이고요. 안 걸어도 되는 걸 걸었을 때는 감점이 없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 테마도 24회 제일산업 계약금 지급에 대한 테마인데요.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친절하죠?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하라고 평가 문제 딱 찍어서 나옵니다. 거래처는 이번에도 저는 걸겠습니다. 공주건설과 2020년 4월 30일 완공 예정인 공장건설공사 계약을 체결했다고 되어 있고요. 사실 뭐 이것만 봐도 밑에 건설 중인 자산이란 말이 없어도 입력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약금은 우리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였다라 되어 있고요. 뭐 날짜 10월 20일이고요. 뭐 공주건설, 그 다음에 2500 그대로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 바로 그냥 입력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분개 생략하고 바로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쉬우니까. 자, 회사 코드 변경하고요. 아이고, 2124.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서 날짜 10월 20일, 지급했으니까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 저는 거래처를 걸겠습니다. 공주건설 2500. 자, 대변에 보통예금, 그리고 우리은행, 그 다음에 2500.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너무 황당하죠? 너무 쉽죠? 예, 됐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22에 비한, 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나왔던 계약금 중에서 이게 상당히 꽤 큰 비중을 <laughs> 차지했던 어려웠던 복합적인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건 외화 환전까지 내용이 나왔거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거래자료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고배 상사로부터 원재료를 수입하기로 하고 계약금 200, 이게 200만 원이 아니고요. <laughs> 200만 엔입니다. 기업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환전해서 외화로 송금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약금을 보냈으니까 차변에 선급금, 대변에 뭐 보통예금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뭐 사실 이게 환전을 환율이 나오긴 <laughs> 하는데요. 힌트를 준 게, 왜, 그러니까 이것만 봤을 때 어려워요. 근데 이거 보면 또 갑자기 황당해져요. 갑자기 고배상사한테 2,500 송금 수수료 25,000원. 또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되죠. 예, 그래서 저도 <laughs> 처음에 풀 때 이거 되게 겁먹었어요. 헐 했는데 별거 아니었어요. 자, 바로 분개를 보여드리면요. 자, 우선 여기다 하겠습니다. 나간 돈은 전부 다 합치면 돼요. 그래서 보통 예금으로 2,500, 25,000원이죠. 2,500, 0, 25,000원 이렇게 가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차변에는 선급금이에요. 그냥 원재료 수입 계약이기 때문에 이건 건설 중인 자산이 아닙니다. 2,500만 원 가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수료 비용 있죠. 예, 수수료 비용. 이 은행 송금 수수료는 판매비와 관리비 수수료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5,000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는 기업은행이죠. 그 다음에 선급금 거래처는 고배상사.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바로 입력 들어갈게요. 자, 회사코드 2122번 비안입니다. 자, 일반도표 입력, 날짜는 3월 2일 들어가 주시고요. 차변의 선급금입니다. 선급금. 아이고 참. <laughs> 선급금 131번이죠. 예, 코드를 외우다가 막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자, 2,500만원 차변에 831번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은요, 거래처를 걸지 않고요. 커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거래처를 안 걸리게 할 수 있어요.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그럼 뭐 이게 감점이 되느냐 또는 이게 감점이 되느냐 하시는 분 계신데 전혀 관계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래처를 안 걸어도 되는 걸 걸었을 때는, 그러니까 자신 없으면 다 거래처를 걸어도 돼요. 예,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생이니까 이렇게 하고요. 보통 예금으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데 기업은행이죠. 예, 기업은행 2,500 25,000원. 예, 됐습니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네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다음은 이번 계약금 테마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동남전자 되겠습니다. 계약금을 지급했다고 또 친절하게 이렇게 문제 타이틀이 이렇게 나오죠. 예, 이게 타이틀이 거의 맞는 경우가 문제를 풀기 위한 일종의 힌트예요. 예, 힌트인데 거의 대부분 이제 우리 학생들이 놓치고 가시죠. 근데 AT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주제를 제시를 합니다. 근데 간혹가다 그 주제가 조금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이제 테마학습 하면서 좀 더 다른 테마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견적서네요.
자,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동안 봐왔던 똑같은 패턴입니다. 건설 중인 자산 처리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튼튼기계 주식회사의 공장용 기계장치 자동 포장기를 제작 의뢰했대요. 그 다음에 계약금은 10%. 그러면 이제 150만원 이렇게 나와 있고 튼튼기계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보통예금 통장에서 나갔고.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 견적서가 나왔는데 자동 포장기를 구입하는 거예요. 기계를 구입하면서 거기에 따른 계약금을 지급을 하면 역시 건설 중인 자산입니다. 저도 이것을 거래처를 거는 쪽으로 좀 가볼게요. 자, 우선은 자, 아래쪽에 쓰겠습니다. 건설 중인 자산이죠. 건설 중인 자산. 그 다음에 150만 원이죠. 계약금 10%, 그죠? 그 다음에 보통예금, 예, 그 다음에 150. 거의 뭐, 예, 패턴이 이렇게 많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건설 중인 자산 거래처 정 걸게요. 튼튼기계, 튼튼기계. 그 다음에 보통예금 거래처는, 그렇죠, 기업은행이죠. 자, 이 내용을 토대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남전자입니다. 2119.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날짜는 11월 6일 되겠고요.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 거래처는 튼튼기계로 하기로 했습니다. 튼튼기계, 그리고 150만원. 자, 그 다음에 보통예금, 그 다음에 기업은행, 자, 150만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계약금 입금 테마, 선수금 테마랑 계약금 지급 테마, 선급금과 건설 중인 자산이 있었죠. 관련된 테마 학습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복습 꼭 중요하죠. 예, 복습하시면서 한 번씩 유형을 파악하시기 바라고요. 얼마 남지 않은 시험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른 테마로 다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